부가세 해명자료 제출 또는 부가세 세무조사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부가세 조사는 이제 부가가치세를 신고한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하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어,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게, 어, 사실과 다른 세금 계산서 때문에 발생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예를 들면 내가 이제 매출이 될 수도 있고 매입이 될 수도 있는데, 어, 나와 거래한 상대방이 어떤 조사를 받거나 뭐 해명자료 안내문을 받아서 소명하는 상황이 된다고 했을 때, 이런 과정에 있어서 파생돼서 나도 세무조사를 받거나 아니면 해명자료 안내문을 받는 경우가 생기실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그런 해명이나 아니면 세무조사를, 이 세무조사, 이제 부가세 세무조사 같은 경우에는 계속 줄줄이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게 조금 더 파생되는 게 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이 거래라는 것이 계좌이체나 이런 부분들로 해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간혹 이제 업종의 특성상 뭐 현금 거래가 있는 경우도 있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럴 때에는 어, 실질 거래에 대해서 추후에 입증하는 상황이 됐을 때를 대비해서 자료나 이런 거를 잘 구축을 해 놓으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어, 소명 안내문이나 세무조사를 받게 되는 상황이 되셨을 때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내가 잘못 신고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정상적으로 잘 신고한 부분이 있고, 이런 거를 사실 파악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간혹 이제 백 퍼센트 내가 거래한 백 퍼센트에 대해서 이렇게 실질 거래와 다른 부분이 있다고 오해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구분을 해서 어, 정상적으로 거래한 부분, 그리고 정상적으로 거래했는데 좀 소명이 미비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잘 구분을 해서 사전적으로 준비를 잘 해두시는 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음, 네. 그리고 요즘에 사업 자료를 이제 서로 끊어준다거나 아니면은 매입 자료를 구매를 한다거나 아니면 실제 금액이 가지 않고 그냥 계산서만 발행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 또 자료상으로 또 오해를 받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렇죠. 네, 네.
예, 그렇게 되면 금액에 따라서는 형사 고발까지도 당할 수 있는 매우 큰 사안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주- 꼭 주의를 하셔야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